2028학년도 수능은 국어와 수학, 탐구 영역에서 선택 과목을 없애고 모든 학생들이 공통 과목으로 시험을 치릅니다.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유불리가 발생하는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입니다.
수능 선택 과목의 유불리 문제를 끊어내어 수능의 공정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2028 수능은 통합형 과목 체계를 도입해서 국어, 수학, 사회과학 탐구, 직업탐구 영역에서 선택 과목 없이 동일한 내용과 기준으로 평가하겠습니다.
국어와 수학의 시험 범위는 현재 화법과 작문, 확률과 통계를 주로 선택하는 문과생 기준으로 큰 변화가 없습니다. 다만 수학에서는 주로 이과생들이 선택하는 미적분과 기하를 합쳐 심화수학이라는 별도의 선택 과목을 만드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심화수학의 도입 여부는 국가교육위원회의 의견 수렴을 거쳐 최종 확정되는데 도입이 되더라도 수험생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절대평가로 추진한다는 구상입니다. 탐구 영역에서는 문이과 구분 없이 통합사회와 과학을 모두 응시해야 합니다. 두 과목은 수능에서 처음 다뤄지는 만큼 수험생들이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내년 하반기 중에 예시문항을 공개할 방침입니다. 고교 내신평가도 2025년부터 모든 학년에서 5등급 상대평가제가 적용됩니다. 고교 학점제가 도입되면서 절대평가를 시행하되 성적 부풀리기에 대한 안전장치로 상대평가 등급을 함께 기재하기로 한 겁니다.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바뀌면 1등급 비율은 상위 4%에서 10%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5등급제를 통해서 학력 인구 감소에 따른 학교 간 유불리를 해소하고 학생 간의 과도한 경쟁을 완화하며 소통과 협력 중심의 즐거운 수업을 만들어내겠습니다.
학생들이 받는 성적표에는 지금과 같이 표준 점수와 백분위, 등급이 표시됩니다. 안정성을 위해 EBS 연계율도 지금과 같은 50%로 유지되고 연계 체감도를 높인다는 출제 기조도 이어갑니다. 교육부는 오늘 발표한 시안에 대해 국가교육위원회를 중심으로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올해 안으로 최종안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EBS뉴스 이상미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에 맞춰 제시했던 내신 제도는 1학년은 9등급 상대평가로, 2, 3학년은 5등급 절대평가로 진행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양한 과목 선택을 유도한다는 취지였지만 오히려 대학 입시엔 1학년 성적이 주로 반영돼 학교 수업이 파행되고 성적 부풀리기가 성행할 거란 우려가 나왔습니다.
자칫하면 내신이 굉장히 이제 그 1학년 내신만 그냥 보고 2, 3학년 때는 아예 그냥 아이들이 이제 수업을 관심을 안 가지게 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내신 평가를 전학년 5등급 상대평가로 통일하겠다는 새 개편안에 학교 현장에선 당장 예상되던 성적 부풀리기와 수업 파행은 막을 수 있겠다는 안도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1등급 비율을 4%에서 10%로 늘린 조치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1학년 때 9등급만 있었던 것보다 교과 성적의 변별력이 훨씬 더 많이 강화됐기 때문에 대학에서 대입 전형 요소로 쓰기가 수월해졌다. 그래서 교과 성적의 어떤 대입 전형 자료로서 신뢰도가 많이 높아졌다.
다만 상대평가 때문에 성적이 잘 나오는 과목에 학생들이 쏠리면서 다양한 수업을 골라 듣도록 하는 고교학점제 취지가 무색해질 거란 지적은 교육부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통합형 수능은 과목 선택에 따른 유불리 문제를 해소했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나 수능이 1학년 때 배우는 과목 위주로 재편성되면서 고학년 수업이 수능 대비를 위해 파행적으로 운영되거나 사교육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는 점은 고민거리입니다.
사과탐이 둘 다 학생들 입장에서 응시를 해야 하는데 기존에는 하나만 했어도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탐구 대비 사교육이 중학교 학생들 이하로 좀 사교육이 내려갈 가능성이 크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대학이 입시에 학교 수업을 충실히 들었는지 여부를 더 많이 반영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지금도 그렇게 권장 과목, 그다음에 이 필수 권장 과목 이런 것들을 발표를 하고 있고 일부 대학은 정시에서도 내신을 반영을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내용들이 확대가 된다면 고등학교가 아이들이 조금은 더 충실하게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되지 않을까.
2028 대입 개편 시한은 국가교육위원회 논의와 다음 달로 예정된 대국민 공청회 등을 거쳐 올해 안에 확정될 예정입니다. EBS뉴스 황대훈입니다.
대학들이 가장 고심하는 건 수시 모집에서 내신 변별력을 어떻게 확보하느냐는 겁니다. 내신 평가가 5등급제로 바뀌면 1등급 범위가 상위 4%에서 상위 10%로 늘면서 상위권 변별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신 성적만으로 선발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 문제입니다. 때문에 주요 대학은 수시 전형에 반영하는 내신 과목 수를 늘리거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높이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면접이나 논술과 같은 다른 평가 요소가 추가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1등급을 받고 들어오는 학생들이 모집 정원보다 훨씬 더 넘쳐날 그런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고, 2025년도에는 그래서 수능 최저 기준을 걸었는데 수능 최저 기준을 조금 강화하든지 추가적인 전형 요소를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서류평가를 조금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정시 모집에서도 선택 과목이 빠지면서 내신의 교과 성적이나 학생부의 여러 요소를 반영하는 학교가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실제 서울대는 작년부터 정시에서 내신 성적을 반영하고 있고 고려대는 2024학년도, 연세대는 2026학년도부터 반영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학습 부담을 완화한다는 취지와는 달리 수험생이 수능과 내신, 대학별 면접에 모두 몰입해야 하는 삼중고에 시달릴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한편 수능에서 미적분 2와 기하를 합친 선택 과목 심화수학이 신설되면 상위권 대학들은 정시 모집에서 이 영역을 필수로 반영할 가능성이 큽니다.
최상위권 대학에서는 좀 심화수학을 잘 활용할 것 같고요. 사회하고 과학을 학생들이 예전보다 폭넓게 공부를 해야지 되고 커버되는 범위가 많아지니까 거기에서 좀 변별력을 두지 않을까.
정부의 대입 개편안 발표에 서울대는 입시의 큰 틀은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고 시도교육감협의회는 수능을 절대평가로 바꾸고 난도를 낮추는 방향을 국가교육위원회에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EBS뉴스 진태희입니다.
2028 대입 개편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고등학교 내신 평가를 9등급에서 5등급으로 완화하는 겁니다. 그러나 수능 시험은 9등급 상대평가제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내신과 함께 수능의 평가 방식까지 바뀌면 학교 현장의 혼란이 너무 클 거란 우려에서입니다.
저희가 이번 그 개편의 상당히 중요한 방향 중에 하나가 안정성입니다. 지금 그 입시를 너무 지나치게 흔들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입시 안정성을 고려한 선택이지만 내신 변별력이 상대적으로 약화되면서 수능의 영향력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정시 비율을 수도권 주요 대학 기준으로 40% 유지한다는 정책에도 일단 변화가 없고 수시 모집에서도 수능 최저 기준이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학교 교육이 수능 대비에 치중하게 될 거란 전망과 함께 관련 사교육의 의존도가 높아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수능에 전념하겠다라고 해서 선택 과목 자체에 대한 어떤 비중 자체를 이전보다 더 줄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고교학점제나 2022 개정 교육과정 운영하는데 학교에서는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 개편안에서는 수능에서 오지선다형의 객관식 평가 체제를 유지하면서 논서술형 평가의 도입은 장기적인 과제로 남겨뒀습니다. 급격한 변화는 사교육을 유발할 수 있는 만큼 내신 평가부터 차근차근 바꾸겠다는 겁니다.
교사들이 지금도 이제 선다형으로 중심으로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확실하게 이제 개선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수능부터 먼저 이제 논서 수령이 됐던 서답형이 됐던 이렇게 이제 새로운 문제 유형으로 가게 되면 사교육 유발 효과가 굉장히 클 것이다 하는 그런 좀 우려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교육부는 이를 위해 교사의 평가 전문성을 키우는 연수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교사들은 온전한 평가권을 보장할 수 있는 방안부터 마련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EBS뉴스 이상미입니다.
상대평가를 유지하게 되면 고교 학점제와는 일부 어긋나는 면이 있을 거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결국은 점수받기 쉬운 과목으로 몰리지 않겠느냐라는 지적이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고교 학점제를 하는 취지가 학생들에게 과목의 선택권을 주고 자신의 진로에 맞는 과목들을 골라서 듣고 그게 이제 대입으로 연결해 보자는 게 취지입니다. 그런 면에서 학점제가 그 성취평가제, 즉 절대평가하고 맞는 방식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대입이라는 데 있어서 또 공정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느 학교를 다니냐에 따라서 유불리가 생겨서는 안 되는 그런 또 한계도 있기 때문에 그런 학점제의 취지에 부합하면서도 상대평가 제도를 같이 병기를 함으로써 이런 유불리 문제가 없어지고 또 학교 교육에 충실할 수 있도록 3년 내내 학교를 내신 성적을 받으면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맞춰졌기 때문에 꼭 고교 학점제 취지에 어긋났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보면은 너무 큰 이상보다는 현실적으로 선택 가능한 안을 채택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수능 시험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예.
이 수능에선 모든 학생이 문이과 구분 없이 국어, 영어, 수학 그리고 탐구 영역을 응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진정한 문이과 통합으로 가는 길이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문과 학생도 사회를 또 이과 학생도 과학을 상당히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학습량이 좀 늘어나지 않겠느냐, 또 사교육 의존도가 높아지지 않겠느냐라는 우려도 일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첫 번째는 지금의 수능 그 방식이 선택하는 방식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문이과가 주로 구분이 되는 게 사회 과학 쪽에서 이제 구분이 되고 수학에서도 이제 일부 구분이 되는데, 그 탐구 과목인 사회 탐구, 과학 탐구 같은 경우에는 17개 과목 중에 2개를 선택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음식을 먹을 때 좀 편식을 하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미래에 원하는 인재가 사실은 융합형, 통합형 인재를 원하는 게 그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수능 시험에서도 사회 과학의 기본적인 사항 또 기초적인 사항을 골고루 공부를 해서 그 역량을 가지고 평가를 받고 대학을 가는 게 대학을 가서도 우리가 진정한 문이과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요즘에 이제 대학 혁신을 하면서 벽 허물기를 많이 합니다. 문이과 학과나 전공 간의 그런 구분 없이 뽑아가지고 자기 진로를 구체적으로 찾아나가는 방식으로 가기 때문에 그러한 트렌드하고 맞춰서 수능도 이번에 개편이 됐고, 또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무슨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유불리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소위 말해서 그 표준 점수화 되면서 과목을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만점을 받더라도 표준 점수가 높고 낮고 하는 문제가 생겨서 그런 그 유불리 문제를 해결해서 이게 통합적으로 시험을 보면서도 그리고 이제 과목의 부담이 좀 늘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우리가 고교 학점제를 하면서 이 그 과목들 배치 구조를 보면 처음에 기초를 배우고 그 다음에 그 수능에 주로 출제되는 그 내용이 나오고 심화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학습량은 늘어나지 않았다고 보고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을 충실히 하게 되면 충분히 시험에 그 나오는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구조로 준비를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시안을 만들어 본 겁니다.